것 같은데.
빡센데? 뭐 해보긴 하겠다만.
해봐야지 뭐.
아니, 왜 이렇게 재밌지? 그만해야겠다.
<clears throat>
그렇죠.
따따쇼. 오늘 올영 세일 마지막이야.
오늘이 막날이야? 할 게 없어.
난 이번에도 10만 원치 산 거 같아. 난 글렀어.
네, 그래서
킹치만 올리브영 할인 때 사야지. 어차피 살 화장품은.
사이퍼도 솔
까미가 알아서 사리고는 있고.
힘들 것 같은데. 다시 끌까?
내일 하라니까.
아니 왜 자꾸 내일 하라 그래요?
갑니다.
오늘이
아 잠깐만. 가야겠다.
오늘 헤이.
가서 도에 가고 히카 쪽에.
하고 싶은 대로 헤이.
내일 하려고 해도 오늘 한 거잖아.
빨리 절대로 안 했을
그냥
아하.
와우.
와.
아름다워.
야, 영화.
나이스.
모델이 진짜 너무 좋다.
블루베리 스무디 만세.
블루베리 스무디 만세.
왜 갑자기 블루베리 스무디?
만자.
블루베리
네, 맞아요. 저 새끼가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PC방?
어우 레이튼 궁 진짜 잘 들어갔다 두 명.
여기 PC방 음료수 잘 나와요. 음식이.
이니지 개잘 먹었어.
되게 맛있는 거 같던데.
맛있어요. 네, 때까지 다르다니까요.
요즘 PC방이 다 카페와
빨리 ET 찍고 좌대는 거 줄여야지.
그러니까요. 이거 먹거리 보여드릴까요? 저는 저희 사진 됐죠? 네? 사진 말고 방송.
안면가드 있는 친구라.
뭐야 미친 저 고양이 뭐임?
개쩔죠.
2% 모자라.
뭐하는 고양이에요? 미친 거 아니에요?
몰라요. 저 사실 사진 저장해서 왔어요.
왼쪽에서 싸우고 싶어요 실베르님.
아 근데 존나 비싸 보인다.
거기 빠지는 게 나을 거예요.
비싸 보이는데 아 이게 보이는데.
그러니까요.
슈아가 떴구나.
아 진짜 너무
눈이 어떻게 저렇게 통했어?
미쳤다니까요.
내가 가급적이면 왼쪽에서 싸워야 돼. 지금. 어쩔 수 없어.
뭔가 많아요.
나이업이 여기로 돌아옴.
반신료가 많아서 부러워.
아이고 나이업이 신경 없어.
간식도? 사이드 뭐? 보여요 이거? 뿌링클 새우리 감자?
어디 올렸어?
지금 방금
나이업이 먼저 끝까지 보세요. 그건 어쩔 수 없어.
근데 뭔가 많아요.
죽었다 이거. <clears throat> 이게 상대가 탱커들이 막아버려가지고 나이업한테 가는 게 못 갔어.
핫도그류도 많고. 이거 치킨바랑 이거 사이드포즈 완전 개쌈. 진짜 딱 음식점 가격.
힐 줬고 까미 휴톤이랑 1대1 상황.
피카츄 돈까스 먹어주세요.
뭐 상관없겠다. 저러면 저렇게 풀리면은 괜찮고.
아, 오늘 이미 회오리 감자 시켰어요.
도일 안 보이지? 도일 지금 닭 태어나?
난 늦었어.
이렇게 카페류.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러진 않네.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블루베리 요거트.
왜 자꾸 억양을 넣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중앙 좀 긁어주고.
블루베리 요거트
응, 됐다.
왜 자꾸 억양을 넣는 거예요?
전 고의가 아닙니다.
왜 누가 말해도 다 어색한 거 이거 실화냐?
맛있더라.
<laughs>
누가 먹는 오징어 튀김.
한번 띄울게요. 아이고, 데드맨 없으셨나 보네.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파스타도 팔아요, 이제.
아크리 파스타.
아니, 왜 자꾸 억양 넣냐고요?
파스타.
여기 나비, 나비, 나비.
이렇게 화그 출신이라서 그래요.
아,
예?
알려드렸습니다.
이게 화근에
이거 이렇게 쳐내기 서리도 회오리 감자탕.
어이구.
나비는 잡았어.
이 상품으로 나갑니다.
나비를 잡아가지고.
그러면 할만하긴 하지.
진짜 뭔가 많아요.
이거를 다 잡았네.
네.
탕수육도 파네?
어,
몰랐었죠.
와둥이 이름이에요?
네? 어, 씨. 그러네. <laughs>
은하씨.
안녕?
아, 씨, 그렇네.
이름을 봐버렸네.
이렇게 이름을 까버린대. 좆됐다.
<laughs> 남아야.
아, 씨, 그렇네.
우리도 남아해와.
중앙에 키아라 이제 왔고.
아, 괜찮아요.
사라졌는데? 어디 있을까?
저 저번에 여기서 이름 한번 말한 것 같긴 한데.
말하긴 했어요. 말해주시긴 했어.
그쵸.
그러네.
근데 이름 완전 그거다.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다.
그쵸.
응.
사람들 맞추기 힘들어요. 음, 맛있다.
안으로 들어가.
회오리 감자 맛있겠다.
와, 아깝다.
회오리 감자보다 블루베리 요거트 개꿀 맛이에요.
아깝네.
아, <laughs> 아, 둘 다 맛있겠다.
그쵸, 그쵸.
보러 갈게요.
야, 이 쓰레기야.
오,
잡았네.
음,
아, 근데 그 프로필 개귀였는데.
아유, 이거 또 끌려갔네?
맛있다.
어? 어? 이걸 올려준다고? 고마운데?
넌 가라, 마 이런 느낌 아닐까요?
야, 나 예쁘잖아.
맛있고 몸에 나쁜 거 먹을 거예요.
그러지 그랬어.
그니깐요. 생일이니까 치트데이 그런 느낌 괜찮지 않아요?
하하하, 그날.
원래 생일은 특별한 날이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나비 맞춰놨어요.
아, 이게 아니야.
나비 아마 컷일 텐데, 거의.
매년
아,
아, 따스하다.
그렇긴 하죠.
이거 까미. 얘
저
야, 이
텔
캔슬돼요.
쓰레기 새끼야.
쳐줄게.
원래 생일날 다 이랬는데.
나비가 저기서 도핑을 해버리고 살았어. 개피까지 만들어놨는데, 화상으로. 저게 사네. 피 받고 싶으면 일렬로 쓰래요.
하긴 저희 집도 생일날에 그냥 맛있는 배달 음식 하나 시키고
시거지 이 녀석.
주유 받고 싶으면 쓰래요.
그걸로 끝이긴 해요.
너무 대놓고 힐 받고 싶으면 오라는 그건
케이크를 영 잘 못 먹어서.
아니요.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해.
뭔가 너무 느글거려요.
도일 온다? 그렇지.
맞아.
이거 먹을 바에 그냥 가족이랑 같이 피자랑 치킨 시켜 먹는 게 낫지.
돌 제가 먹게요.
저쪽에 있구나. 중앙으로 해서 가야겠다.
왜 회오리 감자 잘하는데요? <laughs> 왜 맛있지?
아니요.
여기 맛집이야.
아니, 뭐 진짜 바삭하고 기름이 다 빠져있어요. 너무 타지가 않아요.
<laughs> 아예 포기했는데, 쟤?
잘하네.
왜 맛있지? 진짜 이상하네.
도망쳐.
맛있을 수도 있지.
진짜 개꿀맛.
정면에 휴톤. 바알바 쓰려고? 쓰네.
오케이, 바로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고.
왼쪽 뒤.
그리고,
이렇게까지 뜁니다. 저도.
음,
거기에 뭐뭐뭐 있어요?
음,
개맛있다.
도일 빼고 다 있나? 나머지?
돌까지
샐러드야.
어.
건강해.
초월까지 쳤다.
맛있게 먹으렴.
음,
맞잡게 썼네. 아니요?
맛있어.
아, 너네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이거지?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서 너무 보기 좋네요.
뺐고.
리얼 크크.
저건 안다.
맛있어.
네?
속마음 나왔어, 얘.
나도 모르게.
잘 밀어 넣어.
아, 이게 지방에서 시킬 때 이름이 나오는구나.
본인이 입력한 그 이름.
알,
<laughs> 아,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치킨이 맛있겠다 하고 그냥 <laughs> 항상 치는데. <laughs>
히히.
이러고 들어가.
이렇게 까발려서 버리기?
네, 괜찮아요. 저희 클랜에서도 제 이름 안 사람.
우와.
전지가 존나 열일하는데
아,
이름 정도야, 뭐.
맞아, 이름 저거야. 근데 살짝 이름 모름.
박스만 깨주고
일단 깨놓고, 저긴 죽었으니까.
<laughs> 박스만 깨놓고.
아!
빠바.
근데 나비 장난 아니야. 뭐지?
근데 자연스럽게 와가지고 뒤져버렸는데? 휴톤 오열.
뭐야, 언제 죽었어?
아니요? 난 니만 보면 돼, 친구야. 도일은
하면 좋겠다.
이때 다
삐려, 삐려.
깰 수가 없어. 여기로 빠졌고. 스펙 없어. 지금 내가.
다가오지 마. 물러서. 내가 지킬 거야.
땅콩. 아, 죽일 수 있어. 아, 휴턴 날라왔네?
날 혼자 두지 마.
키아라.
오.
누나 시야가 없어.
키아라.
날 괴롭히지 마.
휴턴 돌았어.
키아라? 조심.
까미오 봐줘야 돼. 앞에. 앞에, 앞에. 아이고, 졌다.
에이, 안 닿았네. 봐야 되는 건 알고 있었는데 팔이 안 닿았어. 스킬.
여러분 힘주.
날 괴롭히지 마. 제발.
계속 키아라 오게끔 유도해야지 뭐. 디아나는 거의 땄다고 봐야 되고 저거. 나이스.
이거 근데
키아라 어딨냐?
버티고.
오케이. 키아라 우측에서 림 먹고 있다. 망했다 판다하고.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아, 다 먹었다. 와.
아이씨, 방금 한타 이기려고 2장 찍어버렸네, 씨.
새끼 생일 선물로 홍삼 보내고 자빠졌네.
2장이요?
아, 꺼지쇼.
저 이미 2장 해본데요?
돈이 없었음.
건강하시라고.
홍삼이요.
그걸 찍을 만큼의 돈이랑 시간이 없었음, 전.
에이, 건강 챙기는 것도 좋다.
맞아, 맞아. 너 죽지 말라고.
얘 잡기 없고 스페 있어요.
이거 없네.
휴통 간다.
누구임?
<clears throat> 준아가
아, 너 죽지 말라고.
아니, 저희 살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 안 열려있어.
무섭다, 공감.
홍삼 캔디 아니고 그냥 홍삼인데 어때요?
야. 투는 잘하는데 팀이 왜 이름?
안타깝게 됐죠.
안타깝게 된 거지 뭐.
저 잠깐 이거 화면 나가가지고 잠깐 화면만.
되겠어. <laughs> 빅백바 해봐도 엄청 잘 쳐줬는데 근딜이 못 받아먹고.
모니터가 나갔어 또.
공을 쳤는데도 못 받아먹고.
아.
이게 실외기가 켜지면 갑자기 모니터가 나가.
아하. 그랬더니 마이.
하영. 웰컴이고.
정말.
어떻게 아셨어요?
저번에 천질님한테 기타한 거 봤어요. <laughs> 영력 레전드.
들켜버렸다.
까비? 방금? Y존으로 해서.
기억력 짱짱이시네 하이요.
아유.
내가 건강한 듯.
안돼.
나이오가
안 들어오면 나 죽어버릴 거야. 죽었다.
흩날리는 가루.
나머지 다 죽이면 돼.
하지 마요.
나머지 다 죽이면 돼. 아, 이게 안 맞아?
아니 근데 스무디가 카페에서 하는 것보다 맛있어요.
아니 버려요? 버려졌다. <laughs> 버려졌다 씨.
쉽지 않네.
아 진짜 맛있어요.
신기하게 죽었네. 뒤에 히카.
진짜 맛있다니까.
예, 일단 아, 저기 앞에 틀어줘야 될 듯?
스무디.
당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는지 의심해 봅시다.
아, 맛있으면 장땡이지. 당이 멋이 주간데.
아이고, 키아라 붙었네.
다 당이야 와줘야.
키아라가 붙어버렸네.
요거 배달 배달. 나비 배달. 나비 배달. 나비 배달.
애들이 밟아가지고 안 된다. 애들이 밟아가지고 안 된다 저거. 막을 줄 아는 애들이네. 확실히.
근데 여기 5인 함? 5인 힘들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존나 웃기네.
어차피 부계인데.
아, 저 밟아주면 안 되구나.
상관없지.
네, 밟아주면 안 돼요. 저거는 제 저쪽에서 잘 알고 막은 거예요.
저 부계가 아닌데요?
나비.
도망쳐서도 안 돼.
나머지가 부계니까 괜찮지 않겠냐는 그런.
아쉽다.
3단계 공지?
그런 게 있는지 몰라도요.
아, 까면 제발.
정말 고맙다.
빼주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그렇게 유리했던 게임이
<clears throat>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비벼진다.
내가 도일 점프기어 태우면 안 됐나?
이거 이제부터는 뭐냐? 히카 챙기면서 게임하면은 챙기면서 게임 해야지. 하면 이긴다 진다 이거는 모르겠고 이기려면 챙겨야 돼.
어, 옆에 데려갈게요.
무슨 소리예요? 근딜은 강하게 키우는 거예요.
그렇다는데요?
라티.
야.
어서 오세요.
얼피토커 말고.
나이스.
아, 이속 개 느려 진짜 씨.
반갑습니다.
아, 딜러들 다 저기 있네. 마이전이네.
도비상, 티모시 비상.
너무 쭉 들어갔다.
아니 저거 안 잡나? 저 공지는 누가 막어?
아니, 너는 공지를 그냥 막아야지.
에이씨. 아.
아, 쫄풀 셀라사로 가볼까?
목걸이 찍어야 되는데 돈이 안 남네.
아니야 아니야. 저기 들어가서 천질님을 안 걸리게 해야지. 무슨 소리야.
응?
깼고.
산성님 들어와요.
<laughs>
까며 죽음.
아, 씨발.
이미 안 걸려 하는 것 같은데요?
암이 암에 걸려서 암이 나온
건데. 이제 히카가 저게 찍은 게 힘들지. 맞나? 초야? 벌로 빠졌나?
둘이 빨리.
아, 나 파란불 아니어가지고.
공이 없어. 공이 없어.
참을 수 없지.
아, 이거 좆됐다. 얘네들 이거 그건데?
암에 걸려서 암이 나은 미스테리 아니야?
<laughs> 일줄 더 해, 한 줄, 일줄 더 해주시고.
아, 불매 못 키겠지, 이러면?
일절 더해. 근데 얘가 저보다 더 슬퍼요.
딱 불매 켜면 되는데.
괜찮아요. 그 바람보다도 나아요.
너무 더 잘하는 듯.
일개 그거 부럽다.
한
물리면 안 되는 상황에서 물렸네.
그냥 불매 키고 오시지.
왜 쿨이었어 저거?
아, 그니까 뒤로 빠졌을 때. 쿨 없다고 하고 뒤로 빠졌을 때 쿨이 찼어. 그래가지고.
아, 또 물렸어. 까미 죽는다. 아, 졌어.
게임 졌다. 아니. 저거를 못 믿어.
다 죽였어 딜러.
막히겠다.
그러면
오히려 역으로 끝나겠네.
이거 하나도 없어가지고. 스트레스 하면 그 진영이 좋구나.
그냥 레드 사기다.
아에헤이 에헤이. 그 일에 잡힌 게 아니었구나.
너 도망갔어?
주인이 있는 물 다 잃을까봐.
잡고서
얘 바야바 있을걸요?
아, 자꾸 그런 것 좀 해봐라.
아, 잡았다 놓는 거 존나 꼴 받기네. 아, 화가 그득그득 난다 이거. 잡았다 풀어버려.
나 최대 사정거리에서 방역
최대 사거리도 줄었는데.
풀포로 갑시다. 이거는.
그러니까 아니 딱 맞는 거리에서 잡았거든. 근데 씨발 나
정말
레이든 버그 좀 많은 심한. 진짜 당연히 빡침.
존나 싫어 그냥.
개빡침 저거.
이거 딜러 아직 없어. 그냥 먹을 수 있잖아.
그냥 그게.
근데 주면 질 수도 있어서 나오기도 할 수도 있어. 나올 수도 있어.
쳐막아 봐야지.
한 명 뒤시야. 한 명 뒤시야. 한 명 뒤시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나?
먹었어.
원래 여기서 주차하려고 올라오고 있었던 건데. 똑같을 것 같다 느낌이. 아니다. 이러면 오겠다.
끌렸어, 끌렸어.
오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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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를 쏘느냐 안 쏘느냐인데 이건 레이저 쏘기 전에 아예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32초
레이저 어쩔 수 없어. 내거 성체 없어가지고 나한테 날라올 거고 어그로. 나비공만 안 들어오면 되는데 나비공이 들어오는 게 문제다. 까미야 궁 없니? 오케이.
한번 죽었다.
아니 멸자라.
빠지면서 싸워야겠다.
우리가 이제 밀고 있으니까.
아, 빨리 끝낸다. 괜찮아.
아,
탱커 서로 나비 안 보인다. 나비 안
나비 앞에 있어요. 앞에서 홀딩 중이야.
홀딩 중이야?
다 앞에 있어요.
탱커 한 명이서 맞지 않게 서로 비벼.
디아나 잡을게요.
아씨.
왜냐면이 미안한데 님은 나가 있어.
네네.
아, 나 죽었다.
뭐임?
할것 같아 아직까지.
이게 최대한 빨리 온 건데.
아직까지
한 명이서 서로 탱커 하나씩 가야 돼.
뭐예요?
여기서 좀 집중해야 돼.
나비 배달. 나비 배달.
빨리 잡아야 돼.
나비 피.
나 이거 죽어. 이러면.
됐다. 됐다.
이러면 죽고 딜러들이 저거 빨리 잡고.
편하게 피해라서 잡을게.
아까 공 끼고 이제 들어서 잡으면 돼.
끝내면 되겠다.
와, 한타에 공 두 번 돌리기.
아, 근데
손 1초긴 한데 아니야, 그냥 빨리 가자.
아, 레이트는 저거 케어 커버 치러 갔는데.
나아진다. 아이작 나아진다. 다행이다.
아이작은 펀지. 오케이.
자, 이런 먹을 수 있어. 빨리 와야 되는데. 아니다.
테라한테 안 뺏겨.
쭉 달려. 까미 위치가 살짝 불안하긴 한데. 아니다, 저거 휴톤 저기 있었다. 휴톤인가 까미인가. 아이.
앞에 통로 쪽 살짝 봐주면 돼.
나이스. 먹었고.
됐다 됐다 됐다.
근데 한대
끝났어 드디어.
뭐라고요?
기어 타고 갈게요.
이건
오늘 출근 안 합니다. 오늘 차장님이 대신해준대요.
오.
이걸 막을 방법은 거의 없다고 봐요.
오, 축하드려요.
드디어 오늘 쉽니다.
대박.
이거 그냥 탱 박아놓으면 돼서.
마참내다 진짜 이거.
진짜로.
이거 방금 나가 있으라고 한 거 막 이상한 거 아닙니다. 뭐야, 뭐의 리얼.
왜요?
키아라한테 그냥 공 박아놓을게요.
아, 나는 안 했어요. 나 뭔 일 있나 했어.
키아라한테 두 명 들어가고 나비한테 한 명 들어가.
제가 나가 있어 해가지고 진짜 나가가지고 <laughs> 말해보니까 막 이상하게
그런가요?
나비 무적 상태라서 한번.
근데 저번에 잠깐 나가 있어야 될 이유가
나비 너.
배그하러 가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어차피 안 죽어 이거. 우리가 딜러한테 와서 안 죽어서 그냥 팀끼리 딜러한테 다 붙으면 돼.
HQ 때리죠.
뭔데?
돌아오실 때 되면 돌아오시겠죠.
돌아올 거예요.
오, 나이스.
초열이 나오는 게 문제 사실.
그래도 안
몇 장 있으니까.
그래도 안 죽어.
까미 궁 열게 해줘야 되는데.
아, 그래도 걸려고.
이거 강제 어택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철거반이 하고 있어.
까미 궁이 열려야 되는데.
아,
까미
때려야지.
까미 궁 못 열려버리네.
그냥 빨리.
까미가 번지당했구나.
아니 번지 안 당했었는데.
근데 쟤 저쪽까지 간 건데?
공 한번 굴려주면
잡기 나오면 된다. 잡기 나오면 된다.
디아나가 돌아간다.
딜 없는데.
딜 없어 근데 얘네.
이건 우리가 화상이 주네, 화상.
아이고.
도일 말고 벌방을 HQ에 때리는 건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천천히 해도 됐었는데.
너무 급했다.
아 씨발 그냥 천천히 할걸. 괜히 욕심부려서.
궁 키고 들어갔어도 되긴 했어.
깜이 울렸다.
궁이 쿨이었어요.
역으로 끊었어.
아, 망했다.
까미 궁이 열렸어야 돼.
얘는 왜
근데 까미가 왜 저기 있는지 모르겠음 <laughs> 지금.
까미가 가운데로 왜 와? 그냥 오른쪽 쪽 같이 들어서.
피카 주변에 있었어야 되는데 얘도.
저거 좀 아쉽네.
끝났어 이러면.
저거 철거반 저기서 미나? 아니 이거 철거반 저거.
끝났어.
끝났어? 시간이 안 돼.
아니 저거 시간 안 되나? 될것 같은데?
네, 시간이 안 돼. 시간 절대 안 돼.
저거 금방 금방 탈려? HQ 이제 안 돼. 아, 4초 5초도 안 돼.
아 씨발.
아쉽네.
선생님도 사라졌어.
선생님 가셨다.
그냥
탱들이 죽을 일들은 없긴 했었는데.
우리는 죽을 일 없었어. 그냥 저기 뭐야.
탱이 밀어넣는 건 상관이 없음.
피카 옆에 있다가 그냥 한번 떼주고 궁 앞쪽에다 쭉 열고 하면은 까미 죽더라도 그럼 한타 이기는데 까미 궁이 안 열렸어 아예.